네, 안녕하십니까. 까칠농부입니다. 아, 오늘은 뭐 슬프기도 하고 좀 뭐 그래. 우리 그 9월이 있어. 9월이 개 그 아들 두 마리가 있었는데 강아지 새끼 두 마리 오늘 한 마리 입양 보냈습니다. 그래서 아유 어떻게 개 두 마리하고 그 어미하고 그 세 마리를 다 키울 수가 있겠어. 그래가지고 한 마리 입양 보냈어. 그래서 아유 뭐 그래 울적한 마음에 그냥 이렇게 오늘 소주 한잔 하게 됐어. 마트 가니까 그래서 이제 그 입양 간 그 개, 어? 강아지야, 그 잘 살고, 어? 인생을 이렇게 혼자 독고다이로 사는 거야. 응? 아유, 열심히 가서 잘 살아라. 아유, 그, 씨. 그래서 강아지 새끼 두 마리 같이 뛰어놀 때 보기 좋았는데, 혼자 이제 그래도 여기 그 강아지하고 어머니하고 같이 있으니까 얘네 또 그나마 좀 행복한 거야. 이 엄동설 아래 그 혼자 그 또 객지 가가지고 또 새 살림 또 꾸리고 하려면은 또 애가 탄다, 애가 타. 그러니까 좋은 주인 만나가지고, 응? 잘 살아라. 으이구 씨, 어떡하냐 뭐. 내가 능력이 없어가지고 내가 어? 그거 다 보듬어 줄 수 없는 그 환경인 거야. 그러니까 네가 이해해라. 어떡하겠냐. 아유, 아유. 그래서 이제 소주 한잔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어요. 아유, 이럴 때 환절기 때 조심해야 돼. 이게 영하 7도 다음 주까지 뭐 영하 7도라고 하더라고. 그 이후부터는 뭐 영상도 막 10도까지 올라가고 막 그래. 그래서 이런 환절기 때 잘 관리를 하고 해야 되는데. 아유, 마트 가니까 이게 싱싱한 굴이 있어. 그 도시에서는 얼마 파는지 모르겠네. 여기 시골에 가니까 이거 한 팩에 이거 봉지 있잖아. 봉지 한 팩에 이거 5,000원에 팔더라고. 아씨. 그래도 뭐 유럽이나 뭐 그런 데 비해서는 이게 싼 편이지. 5,000원에 이 정도 먹으려고 그러면 싼 편인데. 근데 이거 예전에 이거, 아, 진짜 옛날 얘기하기에는 또 그렇지만 말이야. 이게 이게 한 봉에 뭐 천 몇백 원, 2,000원, 2,500원 그렇게 갔을 때가 있었어. 그죠? 물가가 많이 올랐지. 아유. 너 그때 생각하면 또 못 먹어. 그 담배값이 뭐 2,500원 됐다가 뭐 4,500원 됐을 때, 어? 담배값이 2,500원 됐을 때 그거 생각하면 담배를 못 피듯이. 그래, 소주값도 다 인상됐어, 다. 아니, 씨발놈들은 세금을 그렇게 걷어가지고 어디다 쓰냐? 응? 나 도대체 이 새끼들 이거 뭔 지랄 하는지 모르겠어. 이 국회의원 개새끼들 이거. 어?
우리 가정의 살림살이도 말이야, 응? 월급 250만원 받든 월급 200만원 받든 월급 500만원 받든 말이야. 그 지출한 사람이 많이 지출하게 되면은 다 적자인 거야. 수입이 적더라도 아껴 쓰고 집중적으로 써야 될 때와, 응? 이걸 좀 모아가지고 이게 할 때가 있는데 말이야. 나라를 운영하는 이 개새끼들은 돈을 그렇게 많이 걷어가지고 돈을 다 얻다가, 응? 정치자금으로 쓰는 건지 아니면은 씨발놈들 자기 표 끌어들이기 위해서 돈지랄 하고 있는 거지 뭘. 아유 개새끼들 안 봐도 그냥 뻔하다. 내가 의료보험 건강보험료 계속 오르지, 뭐 부동산값 오르지, 안 오른 게 뭐가 있어. 다 올랐어. 물가도 오르고, 응? 뭐 담배값 올린다고 하고 뭐 술값 올린다고 하다가 뭐 씨발 뭐 이게 말장난하는 거 한번 던져보고 뭐 지랄하면은 뭐 아 이거 장난이다 농담이다. 이 새끼가 그 초등학교 그 저 애들 뭐 삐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 웃긴 새끼들이야. 응? 한번 말 던져놓고서 아니면 말고 그런 식이야? 아, 이 정치하는 개새끼들 진짜. 뭐 나경원이 이 씨발년은 뭐 결혼하면 4,500만 원 뭐, 야 이 개같은 년아, 근본적인 원인을 갖다가 개선하고 해야지. 여성가족부에 1조 이상을 갖다가 예산을 들여가지고 한 게 뭐가 있어? 응? 성교육이 난잡한 성교육이나 시키고 이 개같은 년들. 응? 돈을 그런 데다가 방만하게 쓰니까 돈이 없는 거고. 아유 씨. 아이 미친년들 하여간 21세기에 살고 있으면서 씨발년들 그냥 예전 과거의 그 정치 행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 뭐 떡볶이집에 떡볶이 맛을 떡볶이 순대 먹고 뭐 씨발 서민의 그 고달픈 삶을 뭐 애환을 느끼 에라이 에라이 아유 그지 같은 년들 그냥 하나같이 정치인들이 씨발 뭐 해주고 뭐 해주면 좋다고. 어? 이재명이 같은 새끼들도 아유 이 좌파 빨갱이 같은 새끼들 그냥 그게 다 네 돈이냐. 아유 씨발 니 아유 개새끼들 하여간 나도 돈 벌어가지고 애껴 쓰고 애껴 쓰고, 어? 살다 보면 또 목돈이 들어갈 때가 있어. 또 그때를 위해서 또 애껴 쓰고 애껴 쓰고, 응? 없는 돈이나마 아유 이렇게 좀 간만에 이렇게 호화롭게 먹는다. 간만에. 응? 씨부랄. 뭐 재난지원금 주고 보조금 주고 뭐, 어? 지원금 주니까 뭐 헤벨라거리고 그거 받아 처먹고 하는 헤벨라거리는 개돼지 새끼들이 더 나쁜 거야. 응? 내가 저 서울에 살았으면 맨날 광화문 광장 가가지고 내가 데모하고 시위하고 했지. 씨발 내가. 아유.
언론이라고 하는 기레기 같은 새끼들도 정부의 나파스밖에 안 하고 있고 세상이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도 하여간 뭐 역사를 제대로 인지를 하고 뭐 뉴스를 봐야지. 하여간 개돼지, 국민들이 개돼지래서 배운 거는 존나 똑똑해요. 어? 네가 배웠다는 게 뭐 수학 문제 하나 더 풀고 영어 단어 더 알고, 어? 문법하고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더 아는 것 뿐이지, 새끼들아. 어? 배웠다고 하는 새끼들이, 응? 아유, 뭐가 올바른지 뭐가 그릇된지, 아 이런 정치인들이 이런 공약을 하면은 어떠한 사태가 일어나는 건지 그것도 생각 안 하고 씨발 뭘 준다고 그러면은 뭐 눈이 뻘개져가지고 씨발 어떻게 하면 그거 받아 처먹을까 그 생각만 하고 있냐? 아유, 그러니까 레밍이라고 하잖아. 레밍. 쥐새끼 한 마리가 가면은 우르르르르르르 때 다 뒤따라간다고. 그게 군의원이 얘기했지. 그 어디야, 그 어디 군의원이 레밍이라고 얘기해가지고 발작질 하다가 그 말이 맞잖아, 이 새끼들아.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에서 욕하는 거요. 응? 그렇게 해서 그런 걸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은 제외야. 왜? 당신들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안 그래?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해를 못하고 알아들어 처먹지 못하는 새끼들한테 내가 욕하는 거지. 알아듣는 사람한테 욕하는 건 아니야. 뭔 말인지 알잖아. 응? 발끈해가지고 욕한다고 씨발 뭐 저질이라고 생각하고 그럴 필요가 뭐 있어. 네 얘기가 아니면 되는 거 아니야. 당신 얘기가 아니면. 그리고 세상을 어떻게 올바르게 바라보고 사는지 그거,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뭘. 여러 가지 저기 떠돌아다니는 정보에 대해서, 어? 뭐가 거짓이고 뭐가 올바르고, 아 이런 일이 있으면은 이후에는 어떤 일이 바로 발생할 것인가, 응? 조각조각 난 정보를 자기 나름대로 끼워가지고 맞춰가지고 변화되는 흐름을 읽어내는 것도 능력인 거예요. 능력. 씨부랄. 단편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과거의 그런 정보들을 갖다가 떠다니는 것 갖다가 취합해서 앞으로 발생할 미래가 어떻게 발생할까, 변화가 일어날 것인가를 생각하고 예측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데이터가 중요하다 이거야. 그거를 어떤 식으로 짜집기 해가지고 조립해가지고 자기가 관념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거지. 그게 올바른 관념인지 틀린 관념인지는, 에? 좌파냐 우파냐에 따라서도 기본적인 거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는 거고 그래. 그래서 사람은 수학 문제 하나 더 잘 풀고, 영어 단어 하나 더 잘 푼다고 해가지고 올바르게 사는 게 아니야. 응? 그런 걸 잘 몰라도 전체적인 문맥과 앞으로의 이런 걸 통해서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 것인가를 나름대로 예측을 함으로써 계속 그거 갖다가 현실에 맞춰가지고 생각을 늘 하고 있어야지, 어? 그게 통찰력이 되는 거야. 어? 돈 번다고 해가지고 하루아침에 돈이 벌어지겠냐고. 늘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나의 몸값을 높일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고, 어? 아, 기술을 갖고 있거나 뭐 좋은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
자기 스펙이라고 얘기하잖아. 근데 스펙도 다 구라야, 구라. 조작되고 만들어진 게 스펙 아니냐, 씨발. 아유. 공신력 있는 곳에서 시험을 봐가지고 정당하게 해가지고 한 거에 대해서 대한 스펙은 인정하지만, 뭐 유니세프, 네? 어디 봉사활동, 그거 다 서류 조작 아니냐, 네? 안 봐도 뻔한 거 아니냐. 근데 그걸 학교에서 그런 걸 점수에 또 채점을 해줘요. 응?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된 거야. 이상하게. 수시가 왜 필요하고, 응? 아유. 아, 어쨌든 이 개돼지 같은 새끼들아 좀 반성 좀 하고 살아 좀. 세상이 어떻게 올라가고 좀 그러게 알려면 좀 정치에 좀 관심이 있어야 돼. 정치에 관심 나하고 상관없다고 자꾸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게 일본처럼 만드는 게 아니냐. 일본 국민들 씨발 정치에 관심 없어. 응? 그러니까 맨날 그 해먹던 새끼들이 정치 해먹는 거 아니야. 응? 나경원이 홍준표니 뭐든 어차피 지금은 약간 필요하긴 해. 응? 하지만 맹목적으로 따를 필요는 없다 이거지. 맹목적으로. 맹목이 어딨어 이 씨발. 그년들이나 내 인생 책임져. 응? 아, 이 정치판 진짜 다 자기 개인 사리사욕, 어? 챙기려고 하는 개새끼들밖에 없고, 뭔가 좀 박정희나 이승만 같은 그런 이념과 신념 갖고 나오는 그 정치인이 없어, 이 개새끼들이 그냥. 응? 트럼프 같은 사람, 그런 사람 없단 말이지. 응? 있어도 키워주지를 않잖아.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국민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 아니야. 응? 에휴, 개새끼를 어떻게 하면은 이거 줄 서가지고 돈이나 벌 생각이나 하고, 응? 그 씨발 김태호, 어? 정치판에 떠난 새끼가 왜 그 당선되냐? 말도 안 되잖아. 그만큼 인물이 없다는 거 아니야. 에휴. 박근혜의 남자 그지랄병 했잖아. 어? 어쨌든 뭐 저기 언론도 나름대로 뭐 하고 있겠지. 내가 모르잖아. 어? 언론에서 공개를 안 해주니까, 언론에서 노출을 안 시켜주니까, 응? 이 사람이 국회의원 홍준표와 같이 무소속으로 당선되고 나서 어떠한 의정활동하고 있는지 내가 뭐 씨부랄 내가 맨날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찾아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노출 빈도수가 없어. 그러니까 무슨 생각 갖고 있고 지금 어떠한 신념으로 하는지 뭐 공약에서 그랬어. 근데 씨발 그 제대로 그냥 피 터지면서 지금 문재인 정권하고 싸우고 있는지. 언론도 문제인 거야. 언론도. 아, 언론도 나팔수도 정권이 비리 붙어가지고 이 씨발 새끼들.
언론의 역할을 갖다 제대로 못하니까 하나같이 씨발 뭐 제대로 굴러가는 게 없어. 공무원 새끼들도 마찬가지고, 공무원 개새끼들도 아, 욕밖에 안 나와. 욕밖에. 욕밖에 안 나와. 거기에 대해서 씨발 빨대 꽂아가지고 줄 서가지고, 어? 줄 서가지고 2등만 챙기려고 하는 개돼지 새끼들 보면 더 짜증나고. 참아야지. 어떡하겠어. 내가 어떤 뭘 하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내가 의사결정하고 내가 이게 결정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돈 벌어야지. 권력 is money. 아니 뭐 명예는 못 찾는다 하더라도 돈으로 또 움직일 수 있는 게 또 아니겠어? 권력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뭐 씨발 배운 게 많겠냐 뭐가 많겠냐. 일단 그러면은 돈을 많이 벌자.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요거 갖다가 이 뒤에서 이 씨발 네? 그런 거 있잖아. 술 한잔 하니까 이해해줘요. 뭐 내 방송이 뭐 맨날 뭐 욕하고 하는 방송이지 안 그래요? 그 뭐 새삼스럽게 뭐 내가 뭐 고운 말 써가지고 뭐 그러게 또 그렇잖아. 답답해서 그래. 답답해서 하는 짓거리가 다 그렇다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고. 예. 그래서 인터넷 저기 유튜브 영상 댓글로 존나고 막 욕을 해요. 인터넷 댓글로 해가지고 반란군, 디지털 반란군이라고 할까? 그런 식으로 댓글로 막 써, 씨발. 뭐 중국 하여간 약간 뭐 좌파 성향이 있거나, 어? 중국 옹호론자거나 막 그 약간 막 그런 식으로 하고 막 그러면은 쌍욕을 써. 쌍욕을 댓글로. 내가 최선으로 지금 할 수 있는 저항적인 게 그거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여기저기 그 유튜브 영상 저기 보면서 좀 뭐라 그럴까, 좌파 성향이 있거나 막 그런 곳에다가 댓글로 이씨, 그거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다. 에휴, 그래. 그래서 속상하고 해서 또 강아지 또 저희 입양 보내고 해서 술 한잔 해. 내가 살이 또 쪘어. 그때 98kg에서 내가 87kg까지 줄여놨거든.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밤에 이제 소주 한 병, 소주 두 병, 어? 소주 한 병 막 이렇게 먹다 보니까 아, 다시 90kg야. 그래서 아, 살 복부 이거 뱃살 좀 빼고 해야 되는데 이게 날이 추우니까 이게 자꾸 이게 뭐 기름진 거하고 이게 또 밤에 또 술이 생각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또 출출하잖아 또 밤에 또. 어?
야심한 밤에, 어? 남자가 뭐 하겠어. 소주 한잔 이렇게 딱 하고, 야, 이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또 세계 정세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속상해. 그래서 이제 술 한잔 하고도 해. 그래서 그렇지 뭐. 그래서 오 자몽 예이씨, 아 소주 이거 맨날 요 하이트도 사갖고 왔고, 요 자몽도 하나 샀어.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은 첫 잔은 이제 자몽으로. 요거 괜찮네. 요거 자몽 소주. <clears throat> 광고하는 거 아니요. 씨발 내가 뭐 구독자가 있냐 뭐가 있냐 광고질하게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요거 맛있네. 요거 괜찮네. 요거 굴이 아연이 많대. 아연이 작물한테도 필요하고 작물, 에? 사람한테도 필요해. 아연이. 아연 함유량이 많은 게 굴이라고 그러더라고. 굴. 그래서 굴을 나 씨발 먹게 먹는데 미래에 또 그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제 미리 좀 먹어놔야지. 이 제철에. 바다 내음이 난다. 나가서 짭조름하고 한 게, 바다 내음이 나네. 아, 좋네. 요거 괜찮네. 아, 회를 좋아하는데, 요거, 씨발, 요거 내륙 지역이어가지고, 또 회가, 또 비싸잖아, 씨발, 이런 데는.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은 회를 많이 못 먹어. 그래서, 아유, 마트 가가지고 굴 사기 전에 이제 옆에서 마트에서 딱 보니까 회 가격이 납작하게 한 사람 썰어놔가지고 22,000원 붙여놓는 거야, 이 개새끼들이. 아, 내가, 이게 장난질이 심해요, 회가. 회가 장난질이 심해. 야, 니네들 횟집에서 씨발 회 그 3만원 뭐 45,000원 뭐, 에휴. 그래야지 뭐 그 사람들도 뭐 마진 남겨서 뭐 먹고 살지 뭐. 안 그냐? 뭐 그런 건 뭐 내가 필요도 없는 거고. 자, 뭐 좀 그래. 4월 달에 또 서울시장하고 부산시장, 부산 그 뽑잖아. 보궐선거. 그거 하면 뭐 하냐, 씨발. 응? 4.15 부정선거처럼 뭐 씨발 뭐, 어? 우편투표 해가지고 또, 어? 선거 조작하는 거 뻔한데, 응? 나는 이렇게 생각해. 서울시장, 부산시장 뽑잖아. 4월 달에. 그러면은 투표하지 마, 투표하지 마. 투표 안 하면은 조작질을 못 할 거 아니야. 조작질을 하더라도 적게 할 거 아니야. 어? 투표하러 가니까, 투표하러 가는 사람이 많으니까 조작질을 할 거 아니야. 어?
분포수가 100과 분포수가 만과 어? 조작질이 어디가 심하겠냐? 어? 아예 투표 거부를 하라고 씨발. 투표는 어? 하나의 나의 오롯이 한 주권에 대한 오롯이 권리야. 어? 권리 행사라는 게 국민의 권리 행사라는 게 투표라는 거지. 그런데 하여간 개새끼들아, 4.15 부정선거가 없다고 하는 새끼들한테 무슨 말이 필요하겠냐마는 어? 4.15 부정선거라는 가정하에 요번에 서울시와 부산 시장을 뽑는다고 했을 때 투표하는 새끼들이 많으면은 투표 그 개표수가 많으니까 부정의 요소가 더 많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아싸리 투표를 하지 말어. 어차피 투표해봤자 씨발 뭐 전자투표 해봤자 뭐 씨발 다 조작질 할 거 아니야. 어? 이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당하게 해가지고 씨발 하는 게 아니잖아. 어? 투표 거부를 하라고. 투표 거부를. 님이 씨발 그러면은 하여간 개새끼들, 개돼지 새끼들. 에휴. 자의적으로 하나도 안 생각하는 새끼들이 없어. 응? 어디서 뭐 민노총이나 뭐 저기 뭐 정치 세력들이 가가지고 씨발 조작질을 해야지 가가지고 뭐 촛불이나 촛불 운동 뭐 해가지고 같이 동참해서 하지. 자의적으로 씨발놈들아 니네 그래 생각하는 새끼가 없으니까 개돼지 새끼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조세 저항 운동을 하거나 뭐 해야 되는데, 응? 조세 저항, 씨발 선거 저항, 거부 저항, 거부하라고 거부. 응? 공정하지 않은 판돈에 씨발 누가 야 바카라를 하든 씨발 어? 도르짓고 땡을 하든 섰다를 하든 이 판이 도박판이 공정한 판이 아니라 그러면 거부를 해야지. 거부를. 이런 씨발 뭐 거부권도 없어? 어? 응? 뭐 씨발 백신 맞으라고 하면 뭐 다 맞아야 돼? 선택의 권한도 없는 거야? 어? 씨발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새끼들이 나는 우습다 야. 응? 그런 게 그러면서 배웠다고 나발불고 다니냐? 배운 새끼들이? 아유 씨발놈들. 배웠다는 얘기를 하지 마라 이 개새끼들아. 배웠다고 하는 새끼들이 에? 배운 게 씨발놈들아 네가 수학 문제 하나 더 맞추는 거밖에 더 있냐? 인생에 대해서 배운 게 뭐 있어? 이거 손바닥질 해가지고 사바사바 해가지고 줄 다 타는 거 그거 배운 거냐? 아유 개새끼들아. 정신 차려 이 개돼지 같은 새끼들아. 그러니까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거야 이 씨발놈들아.